네, 메딕입니다. 자, 오늘은 문어 스토리이기는 한데 문어 이야기는 아니고요. 문어가 살아갈 수조와 그 친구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자, 우리 문어군은 이제 식사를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주식은 게이고요. 조개는 아직 먹지 않지만 곧 먹을 듯하고 은신처 조정하고 조명 테스트를 거친 후에 큰 수조로 옮겨줄 건데요. 생각보다 큰 수조로 옮기기가 시간이 조금 걸리다 보니까 영상이 많이 늦어질 것 같아서 수조와 같이 살아가는 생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여기로 옮겨줄 거고요. 우리나라 바다 생물들의 커뮤니티를 목적으로 세팅한 수조인데 사실은 제가 이 수조를 세팅한 지 한 7개월 정도 되어 가지만 제대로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영상으로는 계속 접하셨었는데요. 사실 여기서 아기 귀오징어도 태어났었고 꼬마 오징어도 살았었고 예쁜 갑오징어도 살았었었죠. 아기 상어도 잠깐 키웠고 엄지도치도 살았었던 나름 제 영상 속에 여러 번 노출된 여러분들과도 인연이 있는 그런 수조입니다. 해수 수조를 운영해 보면 아시겠지만 이 수조는 치료용 약품을 사용하는 수조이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깨끗한 수조는 아니에요. 물론 약을 항시 사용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은 약물 농도는 없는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수조 소개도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문어나 귀오징어 영상을 보시고 수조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 수조는 가로가 한 1m에 높이와 깊이가 60cm 정도 되는 sump형 수조입니다. sump 수조라는 건 하단에 조그만 다른 어항이 있는 수조를 말하는데 밑에 보시면 이렇게 각종 장비들이 들어있습니다. 위에서 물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각종 장비와 여과제를 거친 뒤에 다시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문어와 친구가 될 물고기들을 소개해 드리면은요. 우선 이 친구는 깃대돔이라고 합니다. 영명으로는 무어리시 아이돌이라고 하고요. 혹시 고전 애니메이션 니모를 찾아서를 보신 분들이라면 기억을 하실 텐데 거기 나왔었던 대장물고기예요. 영화에서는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물고기지만 사실은 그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주 소심하고 연약한 물고기입니다. 주로 전세계 해역 열대바다에 살아가지만 우리나라에도 살고 있고요. 제주도에서도 볼 수 있지만 특히 여수와 통영 쪽에 생각보다 제법 많이 보입니다. 이 무어리시 아이돌이 분류학적으로 재밌는 건 1과 1속 1종이라는 특이한, 그러니까 이 녀석과 비슷한 녀석도 근연종도 별로 없다는 굉장히 독특한 어류이기도 해요. 이 영상 속의 깃대돔은 사육한 지 한 6개월 정도 되었네요. 그런데 사실 이 깃대돔이 해수계에선 소문이 조금 잘못 나 있는 것 같아요. 이 무리시 아이돌이 키우기 쉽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사육이 어려운 정도 아니거든요. 기회가 되면 그 이야기도 한번 해볼 텐데 워낙에 조금 매니아틱한 이야기라서 진짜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그 다음은 파랑돔. 예쁜 외모와는 달리 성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만만한 물고기들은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녀석들이죠. 이 한 쌍이 지금 살고 있는데 사이가 뭐랄까요? 좀 현실 남매 같은 느낌이 들어요. 평소에는 멀리 떨어져서 살면서 눈만 마주치면 싸우다가 공공의 적이 나타나면 뭉쳐서 찰떡궁합을 보여주는 녀석입니다. 특히 지금 이 조개 속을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은요, 먹이를 조개 속에다가 물어놓기도 하는 나름 천재 물고기입니다. 자, 다음은 자리돔인데요. 네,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자리돔 맞습니다. 초고추장과 함께 물회로 많이 만나게 되는 녀석이죠. 데려올 때 한 5mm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. 그리고 이 망둥어는 검정망둥이라고 하는데 이 녀석들을 제가 의도적으로 넣은 게 아니에요. 예전에 곤쟁이를 급여하다가 딸려 들어갔는데 이제는 거의 성어가 다 되었네요. 어쩔 수 없이 들어갔지만 그냥 같이 한번 키워볼 생각이고요. 새우들도 많이 있는데 이 줄새우 종류 말고도 예쁜 토종새우들이 있거든요. 근데 밤에만 조금 돌아다녀서 촬영을 못했네요. 또 수많은 고둥들이 있고요. 방고둥, 울타리 고둥 등등. 자, 이렇게 소개해드린 이 생물들하고 같이 문어를 키워볼 건데요. 문어가 들어가고 쉴만한 공간들은 충분하니까 잘 지낼 수 있겠죠. 다만 녀석이 들어가서 헤집고 다니면 돌을 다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수조에서 녀석이 집을 정해주고 넣고 싶은데 제 맘대로 되지는 않을 듯 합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문어가 살아갈 집이자 제 메인 수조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드렸고요. 그럼 저는 최대한 빨리 다음 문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